자, 지금 출렁이는 자들이 뒤에 스틸로 쫙 나왔는데요. 캐릭터 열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자, 먼저 류승룡 씨부터 만나볼 텐데, 류승룡 씨는 최근에 또 영화 엘리오 더빙을 하셨죠. 예, 디즈니와 또 엄청난 인연을 맺고 계시는데 이번 파인 촌뜨기들 참여한 소감부터 여쭤볼까요?
너무나 훌륭한 웹툰 원작 윤태호 작가님, 그리고 또 평소에 꼭 같이 작업하고 싶었던 우리 강윤성 감독님, 그리고 이 쟁쟁한 지금 여기 나오신 분뿐 아니라 엄청난 쟁쟁한 배우들, 스태프들, 또 좋은 이야기들 이렇게 또 같이 하게 돼서 정말 설레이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고 보니까 카지노와 무빙의 만남이네요. 우리 강윤성 감독님과 또 무빙을 함께 하셨던 류승룡 배우가 만나서 이 디즈니 플러스의 흥행, 필수 조합이라고 할 수 있는 뭔가 이제 파인 촌뜨기들 어마어마한 포텐이 터질 것 같은데 감독님은 어떠셨나요? 류승룡 배우와.
저는 선배님 예전에 킹덤 나오실 때부터 완전 팬이었고 언젠가 꼭 한번 갈 수 있는 날이 올까라고 했는데 이게 꿈이 실현돼서 너무 좋았고요. 여기 계신 모든 배우님들과 같이 작업하면서 정말 그 캐릭터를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는 재미가 쏠쏠하게 있었던 작품이라고 생각됩니다.
맞아요. 진짜 감독님 말씀해 주신 대로 캐릭터를 만드는 재미가 엄청났을 것 같은데 양세종 씨도 궁금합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보던 양세종 씨의 모습이 아니거든요. 캐릭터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휘동이는 이제 삼촌을 어려서부터 따라다니면서 이제 좀 도둑질도 좀 하고 아버지가 도망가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휘동이는 이제 삼촌을 아버지라고 이제 뭐 생각하는데요. 연기하면서 되게 재미있었고 또 선배님들과 촬영장에서 할 때마다 감회가 매우 새로웠습니다. 진짜 행복한 촬영 현장이었습니다.
네. 새로운 캐릭터에 또 함께하는 배우분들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에 굉장히 즐거웠던 현장이었을 것 같은데 이분도 엄청난 강렬한 변신이 아닐까. 임수정 씨, 양정숙 씨 깜짝 놀랐습니다. 이 물질과 권력을 움켜쥐려 기회를 엿보는 그런 인물이죠.
네, 제가 연기한 양정숙이라는 여성은 흥백산업의 안주인으로서 이제 관서, 오관서 일행이 이제 보물을 이제 캐내는 일에 자금을 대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내내 아마도 이 여성은 자신의 어떤 욕망을 내면에 꽁꽁 숨기고 잘 드러내지 않고 지내다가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터져 나오는, <laughs> 점점점 점점 터져 나오면서 그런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하는 그런 여성입니다.
감추고 감춰도 결국 터져나오는 우리 정숙 씨의, 양정숙 씨의 그 욕망이 이 작품을 통해서 이제 만나볼 수 있을 텐데요. 임수정 배우의 연기 변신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우리 김의성 배우의 저 강렬한 눈빛, 그러니까 눈빛이 이미 저 스틸만 봐도 무언가 또 <laughs> 이런 얘기, 곧 사기를 칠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예. 이번에 어떻습니까? 김 교수 어떤 인물입니까?
뭐 저희 파인에 그 올곧고 좋은 사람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뭔가 이 흙탕물을 일으키고 위기감을 불어넣는 부산에서 온 위험한 남자 김 교수 역할을 맡았습니다.
부산에서 온 위험한 남자. 그러니까 그 늘 갈등의 그 중심에서 갈등을 고조시키는 역할을 그동안 많이 해주셨는데 이번에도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네. 뭐 늘 하던 짓이니까 제가. <laughs>
<laughs> 그동안에 했던 악행과 비교해서 어떻습니까?
글쎄요. 이번에는 사실 이제 배 타는 일이 많았는데 동료들 나중엔 동료처럼 움직이는데 같이 출연하고 고생한 배우들이 많아서 너무 재밌고 힘들었지만 오래오래 기억에 남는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이 같이 함께하는 배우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배우들 캐릭터 간의 관계성이 되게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되는 작품이 아닐까 싶은데, 자, 김성오 배우님, 이 오희동과 임전출은 서로를 견제하는 듯 하면서도 또 의지하는 모습도 보이는 그런 인물인데 관계성에 대해서 살짝 좀 말씀을 해주시죠.
일단 임전출은 천 회장님이 그릇 캐는데 너가 가서 좀 보렴. 너도 캐고 어떤 감시의 목적도 있었고 그래서 내려갈 때 희동이란 인물을 처음 만나서 뭔가 그 어떤 수컷의 기싸움? 뭔가 여기서 내가 좀 기가 죽으면 안 되겠다. 서로 뭔가 그런 느낌으로 좀 갈등이 있는데 사람이 알다시피 싸우다 보면 정들고 요런 느낌도 있을 것 같고 그런 인물입니다.
그렇죠.
예.
또 감정의 변화가 또 이야기의 흐름을 어떻게 바꿔놓을지도 기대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파인 촌뜨기들의 이 보물찾기, 바로 이 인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인물이 없었더라면 이 보물찾기 시작 자체가 없었을 것 같아요. 김종수 배우님.
네, 그렇죠.
네.
네, 송 사장의 욕심에서 비롯됐습니다. 네.
그렇죠. 송 사장님. 이 처음에 보물찾기를 의뢰한 송 사장 어떤 인물입니까?
이제 사실 원작에는 그려져 있지 않지만 이제 함경도 출신의 이제 도자기 골동품 전문가로 인사동에서 자리 잡고 있다가 이제 신안 앞바다 돈 냄새를 맡고 이제 관세에 의뢰를 하면서 이제 일이 벌어지죠. 네. 현장에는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네.
나는 배는 타지 않는다.
네, 배는 타지 않는다. 네.
예. 하지만 그곳에서도 돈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맡는.
네, 그렇죠.
대단합니다. 자, 캐릭터 소개만 들어도 지금 계속해서 흥미진진한 캐릭터들인데 우리 다른 배우분들과 달리 이동휘 씨는 경찰복을 입고 있습니다.
네.
예, 보물을 찾는 이 촌뜨기들과 경찰 어떤 관련이 있는 건지 얘기 좀 해주시죠.
우선은 저는 이제 동네에서 나고 자라서 네, 토박이라고 하죠. 토박이고 그래서 이제 경찰이라는 직업을 갖게 되면서 이제 그 지역에서 이제 잘 살고 있었는데 어떤 소동이 벌어지게 돼요. 그 소동이 벌어지게 되면서 전국 팔도에서 각지에서 모여든 사람들을 이제 또 경찰로서 또 이렇게 또 대면해야 되는 어떤 직업적 책임 의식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아름답게 그려질 예정인데요. 보물 관련해서는 조금 발언을 삼가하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경찰이지만 뭐 경찰 같지 않은 또 약간의 어떤 느낌. 네.
경찰인데 경찰 아닌 경찰 같은, 예.
<laughs> 네.
자, 어떻게 함께 합류하게 되는지는 저희가 작품을 통해서 직접 만나보면 되는데, 특히나 이번에 강윤성 감독님과 또 카지노에 이어서 두 번째 만남인데 어떠셨어요?
아, 역시 또 이 찰떡 같은 호흡 그리고 감독님이 모르겠어요. 훨씬 더 뭔가 현장이 업그레이드된 느낌? 현장도 업그레이드된 느낌.
오늘 자평을 되게 많이 해주시네. 네, 좋아요.
아, 굉장히 정말 한 번 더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한 번은 좀 꼭 같이 했으면 네, 하는 마음이 굴뚝 같은 마음이 생길 정도로 현장이 너무 아름답고 평화롭고 정말 다시 가고 싶은 현장이었습니다.
예.
네.
이동휘 씨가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진짜 그 현장이 궁금해져요. 예.
진심이에요, 진심. 네.
진심만 말씀하시는 분이시니까. 자, 좋습니다. 이동휘 씨가 그 지역의 토박이로 나온다면 이분 역시 지역의 토박이로 나오시죠. 우리 정윤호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스틸에서도 보시고 윤호 씨가 맞나 의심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이번에 건달로 변신을 하셨죠?
네, 어떻게 보면 일단 아까 동희 씨가 얘기했다시피 홍기하고는 사촌인 관계인데 저는 이제 목포 건달입니다. 그래서 약간 다혈질이면서도 또 그 동네에서는 망나니라고 유명하는데 근데 그 안에서 이제 어떻게 보물에 관련된 이야기를 듣고 김 교수님 편에 붙어서 그 안에서 이제 벌어진 이야기를 좀 담고 있는데 사실은 또 망나니라 해서 너무나 그렇게 다혈질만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 극중 안에서 조금 정감 있는 포인트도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벌거가 되기 위해서 좀 어떤 부분을 특별히 노력을 하셨나요, 이번에?
그냥 극중의 벌구는 사실 저랑은 좀 많이 다른 캐릭터였어요. 그래서 준비할 때 심적으로는 조금 부담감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었고요. 그렇지만 언어적인 측면에서 또 오랜만에 목포에 가서 또 언어적인 측면과 또 감독님과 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외적인 부분에 패션 같은 포인트로 보일 수 있는 부분과 내적의 각 인물의 관계도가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네, 그 부분들을 좀 도움 많이 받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류승룡 선배님의 한 마디가 되게 힘이 됐었거든요.
어떤?
준비를 할 때 윤호야 지금 다 장난 아니다. 너 제대로 준비해서 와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제대로 된 레슨이었네요.
네, 레슨이 장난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네, 그래서 예, 무사히, 예, 잘 재밌게 즐겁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
겁을 준 것 같아요.
류승룡 씨 응원이 나를 더 연기하게 만드는 어마어마한, 그렇죠.
아, 네, 살아 숨쉬게 만들었죠. 예, 예.
몇 번째 레슨까지 있었나요? 류승룡 씨가 레슨을 해주셨는데, 예, 아유, 기대를,
예, 보이지 않는 레슨이 있었습니다.
네, 보이지 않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서울, 함경도, 전라도, 경상도, 예, 아까 언어적인 측면이라고 윤호 씨가 얘기를 해주는데, 예, 그것도 하나의 진짜 큰, 예, 볼거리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다양한, 아, 충청도까지.
충청도도 있습니다.
네.
그쵸. 아, 충청도. 다음입니다, 바로. 예, 우리, 좋습니다. 역할을 또 해주신, 나대식 역할을 해주신 우리 상진 씨. 충청도죠?
네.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선배님들과 함께 연기하셨는데, 대식이 소개 좀 해주세요.
대식이는 이제 전직 권투 선수 출신으로 충청도에서 나고 자란, 네, 성인 때까지 충청도에 살다가 이제 서울로 상경하게 된, 네, 그런 인물입니다.
아, 끝입니까?
네.
네. 진짜 이번에 파인 촌뜨기들에서 다양한, 예, 우리 대한민국의 다양한 아름다운 사투리들을 또 함께 만나볼 수 있다는 게 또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은데, 자, 어떠셨어요? 우리 상진 씨는 이렇게 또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과 함께 하셨는데.
사실 그 믿기지가 않는 순간들이 많았어요. 선배님들과 함께 연기하면서 저도 모르게 나오는 어떤 감정들도 많았고 준비하지 못했던 그런 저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싶었었던 연기들을 꺼내주시는 분들이셨어요. 그래서
류승룡 씨였나요?
승룡 선배님도 그렇고 종수 선배님도 그렇고 의성 선배님도 그렇고 모든 선배님들이, 근데 특히 또 종수 선배님과의 어떤 그런 씬에서 되게 많이 이상한 감정도 느끼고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쵸. 그게 이제 되게 나중에 생각해보면 환희가 느껴지는 그런 순간이었을 것 같아요.
네, 되게 영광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아, 너무 훈훈합니다, 정말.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엄청난 오디션 경쟁률을 뚫고, 예, 선자 역할을 차지하게 된 김민 배우 반갑습니다. 네, 우리 선자는 유일하게 보물찾기에 직접적으로 가담하지 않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연기 톤 잡는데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선자의 목표는 뭡니까? 목적.
네, 선자의 우선 가장 큰 목표는 서울 상경이 아닐까 싶고요. 선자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되게 순수함과 어떤 긍정적인 희망을 잃지 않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그런 때묻지 않은 순수함을 가졌다는 점에서 여기 등장하시는 캐릭터들과는 조금은 결이 다른 인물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파인 촌뜨기들입니다. 이분들은 각각 어떤 목표로.
지금 바닷속에 어마어마한 보물들이 있습니다.